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혁신성장 기회에 맞춰서 한국경제TV가 야심차게 준비한 혁신성장코리아 진행을 맡은 한성치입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경제 내부에서 묵묵히 혁신성장을 실천하는 기업을 발굴하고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기업을 모셨습니다. 디지털 치료기기, 요즘 많이 들어서 기회들이시죠? 스타트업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 하이의 김진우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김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시청자분한테 인사부터 좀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하이의 대표를 맡고 있는 김진우입니다.
네. 일단 하이!
네.
많이 들으셨던 이렇게 대중적인 용어인데 기업 명칭에 이렇게 하이라고 쓴 거는
네.
접두어로 좀 많이 썼는데요. 아예 기업 명칭을 하이라고 쓴 건 이번이 처음인 것 같아요.
네.
시청자 여러분한테 기업 소개부터 좀 이렇게 해주시죠.
네. 네.
네.
저희 하이는 HAII의 약자입니다.
아, 그게 그렇습니까?
네.
일반적인 HI가 아니고?
네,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HAII인데요. 앞에 있는 H는 인간, 휴먼이고요. 뒤에 있는, 중간에 있는 AI는 인공지능, AI고, 그다음에 제일 끝에 있는 I는 인터랙션, 상호작용입니다.
네네. AI. 네. 아, 네네네.
그래서 인간과 인공지능의 상호작용이라고 말을 하려고 하이라는 말을 갖다 지었는데요. 요새는 그게 분야명이 됐습니다.
네네.
<laughs>
이 전문적인 영역으로 됐다는 얘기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네.
전문 분야명이 돼서 이제 그쪽으로 학술대회도 있고 논문 발표도 하고 그렇게 됐습니다.
디지털 치료기기라는 이런 적이 아직도 성세원 분이 많은데요.
네.
요즘 들어서 뭐 사람에서 의술이든가 이런 쪽에 사고들이 많이 발생하다 보니까 이런 쪽에 관심들이 상당히 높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런 분야가 지금 뭔지 시청자분께 설명 좀 해주시죠.
네. 네, 네. 저희가 디지털 치료 기기 또는 디지털 치료제라고 얘기를 갖다 하고요.
네네.
미국 말로는 digital therapeutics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주 쉽게 비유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면 저희 1세대일 때에는 뭘 했었냐면 케미컬 베이스에 그걸 베이스로 해서 알약을 사 먹죠.
네네. 네네.
감기 걸리면 타이레놀 사 먹습니다.
네네.
그게 1세대고요. 2세대는 우리가 이제 바이오나 genetic이라고 그래서 합성 성분이 아니라 기존에 있는 성분을 만들어내서 하는 그런 형태로 가는 게 2세대.
네. 네네.
그리고 이제 3세대라고 하는 digital therapeutics는 기기나 또는 약물이 없이 소프트웨어만 가지고 특정 질환을 치료하고 관리하고 또 진단하는 그런 의료용 전문 소프트웨어를 지칭해서 저희가 디지털 치료제다 또는 디지털 치료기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네. 사실은 기존에 보면 치료제다 해서 약을 먹더라도 수술을 하더라도 후유증 때문에 찜찜했지 않습니까?
네, 네.
지금 이제 설명을 들어보니까 그런 부분이 3세대에 가서는 좀 많이 우려가 많이 줄어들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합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저희가 치료제라고 하면은 항상 두 개를 잘 맞춰야 됩니다.
네네, 말씀해 주십시오. 네네. 네네.
하나는 타겟으로 하고 있는 질환을 효과적으로 잘 처치해야 되고, 동시에 그런데 안전성이 확보돼야 돼요.
네네. 아,
요 두 개가 확보돼야지 아무리 잘 치료하더라도 위험하면 안 되고요.
그렇죠. 네네.
아무리 안전하더라도 잘 못 치료하면 안 되는데, 디지털 치료제의 핵심적인 기능은 안전성이 상대적으로 높다는 것.
음, 음, 네.
그래서 저희가 그 높은 안전성을 기반으로 해서 약을 잘 복용하기 어렵다던가 또는 기존의 약을 가지고 효과적으로 내기 힘든 그런 분들한테 주로 적용을 합니다.
음, 네. 예, 치료, 안전성. 지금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 추세가 어떤 쪽에 좀 더 관심이 높습니까?
저희는 이 두 가지가 만족이 되어야만 식약처로부터 품목 허가를 받고 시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네. 네네.
그래서 이 두 개에 대한 안전성은 예나 지금이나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네. 네네.
이제 특히 최근 들어서는 유효성은 어느 정도 우리가 확보할 수 있는데, 과연 안전성 측면에서 가급적 사람들한테 부작용이 적게 그리고 장기적으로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런 쪽으로 좀 더 고민을 많이 하는 추세라고 합니다.
네네. 앞으로도 추세가 계속해서 강하게 뻗어나갈 거로 이렇게 보이는데요. 과거와 이렇게 추세, 발전되는 속도 이런 걸 좀 해서 앞으로 좀 예상 좀 시청자분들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실제로 이쪽 디지털 치료 기기를 보면은 제가 옆에서 보기에도 참 빨리 간다 하는 생각을 하는데요.
네네.
이제 비근한 예를 들자면 이 디지털 치료 기기라는 게 사람들 입에 오르기 시작한 게 2019년입니다.
네. 아, 그렇게 짧습니까?
예, 2019년도에 미국 식약청이 USFDA가 이제부터 소프트웨어만 가지고 질환을 치료해도 약하고 동일하게 쳐주겠다.
네. 네네.
그러니까 그게 무슨 얘기냐면 의사 선생님이 처방하시고 보험에서 수가로 인정해주겠다, 이런 얘기였던 거거든요.
네. 네네. 네.
그래서 2019년도 처음에 USFDA가 그 발표를 할 때만 해도 사람들이 좀 긴가민가했죠.
네네.
아니, 주사를 맞는 것도 아니고 복용하는 것도 아닌데 소프트웨어만 쓰는 걸 가지고서 특정 질환을 치료할 수 있을까?
네네.
그리고 그랬을 때 정말 미국 식약청이 허가를 줄 수 있을까? 근데 줬습니다.
네네.
주고 지금은 미국에서는 20개가 넘는 제품들이 이미 품목 허가를 받고 그리고 보험 수가를 또 인정을 받았습니다.
네네. 아, 그렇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빠른 속도죠, 사실은.
네네. 아직 현실은 우리 입장에서 보면 디지털로 이렇게 발전된 데 측면에서 규제라든가 기득권 문제라든가 이런 점이 아직 갈등이 많지 않습니까?
미국 입장을 보게 된다면 현재는 어떻게 제공되고 있냐면요.
네네.
일단 의사 선생님이 먼저 진단을 하십니다.
아, 진단을 하고?
네, 의사 선생님 진단을 하시고, 자, 이 정도 이렇게 됐으니까 예를 들자면은 약 하루에 하나씩 이거 먹고 이 디지털 치료제를 하루에 30분씩 쓰세요 라고 처방을 하십니다.
네네. 네네.
그럼 그 처방에 맞춰서 이 약과 또 디지털 치료제를 갖다 제공을 받아서 한 달을 사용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병원에 방문을 해서 그동안에 이제 효과를 갖다 보는 그런 형태로 진행되기 때문에 미국 내에서는 미국 의료진과 디지털 치료제 사이의 갈등은 별로 없다.
아. 우리나라도 좀 그렇게 받아들여야 되지 않습니까? 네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막 시작을 해가지고요. 아직 우리나라에는 품목 허가를 받은 디지털 치료제가 없습니다.
네. 아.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예.
공식적으로요? 네네.
그래서 저희 포함해서 많은 회사들이 열심히 지금 노력을 해서 가까운 시일 내에 품목 허가를 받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긴 한데요.
네네. 네네.
아직은 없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아무래도 이제 디지털 분야 AI의 적용 변화가 지금 말씀하신 대로 빠르게 범위가 확장되고 있지 않습니까? 속도뿐만 아니라.
네.
네, 그런 측면에서는 디지털 치료 분야도 광범위할 거로 생각하는데요. 지금 하이는 어느 쪽에 집중되는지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주로 CNS라고 하는 중추신경계 계통 질환들에 초점을 맞추고 있고요.
네네. 아. 네네.
뭐 대표적인 게 치매, 뇌졸중, 라든지 노인성 난청이라든지 이런 이제 주로 중추신경계하고 관련된 질환들 또는 우리가 퇴행성 뇌질환이라고 하는 그런 쪽에 저희는 초점을 맞추고 있고요.
아. 네네. 네네. 네네.
뭐 저희 말고 다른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아까 아버님 말씀하셨던 예를 들면은 항암 수술 받고 나서 사후 관리 쪽을 하시는 쪽이라든지 또는 불면, 우울 이런 쪽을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네네. 근데 왜 지금 말씀하신 집중하는 분야, 하이가 집중하는 분야는 치매라든가 이런 쪽이잖아요.
네. 네.
굉장히 지금 이렇게 확산되는, 그렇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골치 아픈 분야, 이런 쪽을 왜 집중하십니까? 처음부터 좀 쉬운 쪽으로 가셔야지.
<laughs> 그러게 말이에요.
<laughs> 네네.
<laughs> 네.
특별한 뭐 계기가 있습니까?
저희 아버님도 치매로 가셨고요.
네네. 네네.
그러기도 하고 또 아마 요새 이렇게 주변을 살펴보시면은 한 집 걸르시면 거의 치매나 또는 그에 준하는 질환들, 특히 뭐 뇌졸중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한 해만 60만 명입니다.
네. 네. 아, 그렇게 많습니까?
우리나라만. 그래서 예, 그러니까 이게 근데 그거는 이렇게 한 번 되시면 이게 회복이 안 되시잖아요.
네네. 네.
특히 골든타임을 놓치시거나 이러시면 회복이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오래 가십니다. 그러니까 뭐 죄송한 말씀입니다만 이제 암도 굉장히 중요하고 다른 병도 굉장히 중요하긴 하지만 이 노인성 퇴행성 뇌질환이나 이 CNS 계통은 한번 발병을 하고 그거를 제때 치료를 못하면은 상당히 많은 기간 동안 본인 포함 본인 주변에 있는 가족들이 다 굉장히 고통을 받고 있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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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II의 그 진단 의료기기, 치료 의료기기는 마음 검진, 마음 정원 이런 이렇게 표기가 있다 하더라고요.
네, 네,
아마 시청자분들 지금 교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을 보면 어느 정도 이 용어에 대해서 감을 잡았지 않았냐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특별히 마음 검진, 그 다음에 마음 정원 이렇게 쓰신 그 어떤 배경이 있습니까? 그걸 좀 말씀해 주시죠.
네. 제 그 생각에 이 우리 마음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참 여러 가지 뜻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그러니까 단순 뇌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가슴도 아니고 여러 가지 형태의 또는 구성 요소들이 모여져서 복합적으로 나타나는 건데 이게 아픈 분들이 참 많으세요.
음, 음, 음,
근데 우리가 뭐 특정 질환, 예를 들어서 뭐 뇌졸중이다.
네네. 음,
그러면 구체적으로 이제 저기에 어떤 문제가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이 마음에 아프신 분들은 옛날 우리 때에는 좀 안 좋게 보셨죠. 그래서 뭔가 좀 문제가 있는 사람이다.
네네. 문제가 있는 사람이다.
예, 그리고 또 본인도 그걸 갖다 드러내기 싫어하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더 병이 깊어지고 더 넓게 펴지고 이런 현상들이 많이 발생을 해서 그럼 우리가 마음 쪽에 조금 포커스를 해보자.
네네네. 음, 네네. 음, 아,
근데 여기서 조금 저희가 우려했던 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희는 디지털 치료 기기를 만드는 회사인데 이건 정확한 의학적 기전을 바탕으로 해서 이런 이런 원리 때문에 여기에서 이런 문제가 발생했고 그래서 이걸 이렇게 고쳐야 합니다라는 기제가 우리가 이제 기전이라고 그러는데요.
네. 네네. 음,
Mechanism of action이라고 그러는데 그게 명확하지 않으면은 이게 치료제 또는 뭐 진단기기라고 할 수 없거든요.
네네. 음,
근데 저희가 마음자를 붙이면 왠지 좀 소프트해 보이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아, 이게 지금 일반적인 소프트웨어하고 차이가 뭐냐? 그냥 이거 그냥 앱 아니냐?
음.
뭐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들도 좀 계시긴 합니다.
이렇게 그 인터뷰하는 기간에 혹시 시청자분들 같이 한번 풀어보시죠. 김 교수님이 이렇게 탁 TV 화면에 지키니까 제가 머릿속에 이렇게 스쳐가는 그리고 지워지지 않는 분이 유명한 미국의 이렇게 쇼를 진행하시는 레이킹이라는 분이 있는데요.
아, 네.
아시겠습니까?
아주 그 뿔테 안경 이렇게 차가 <laughs>
네, 그래서 아주 명쾌하고 그다음에 아주 전곡을 찌르고 이런 쪽으로 아주 유명하시지 않습니까?
네.
시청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저는 뭐 그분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미국에 현지에 있을 때 참 즐겨서 들었던 건데요.
네.
어떻게 저렇게 전곡을 찔러서 핵심을 뚫어서 이렇게 하는데요. 아마 지금까지 이렇게 인터뷰하는 기간 동안을 보면 시청자분도 탁 그분이 생각이 나지 않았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유, 과찬이십니다.
이렇게 해서 짧은 순간에 어려운 분야를 시청자분한테 이렇게 아주 간단 명료하게 설명해 주신 데 대해서 다시 한번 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laughs>
그리고 지금까지 이렇게 얘기하면 아무래도 이 디지털 치료기기가 굉장히 사업성으로도 이렇게 굉장히 유망하다 평가하는 보는 부분은 초기 단계에는 치매라든가 이쪽에 집중하지만 적용 범위가 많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까지 말씀하셨던 이런 HAI에 집중하는 분야 이외에 앞으로 어떤 로드맵을 갖고 있는지 이런 쪽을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지금 말씀 주신 대로 이게 이제 처음 시작을 할 때는 현재는 신경계 아니면 정신계 쪽을 갖다 주로 많이들 하고 있는데요.
네네. 네네.
이제 그게 확장돼서 나가는 쪽은 일반적인 만성질환, 예를 들어서 당뇨나 심혈관 질환처럼 일반적인 만성질환이라든지 또는 육체랑 관련된, 그러니까 뭐 예를 들자면 근감소증, 골다공증 이런 것처럼 지금 현재 약이 없는, 그러니까 품목 허가를 받은 약이 없지만 굉장히 심각한 그런 병들 쪽으로 확대되어 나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네. 예. 아무래도 이제 이 디지털 치료기기 하면 사실 그 젊은 사람들뿐만 아니라 저희 것처럼 이렇게 나이 먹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관심은 있는데 생소한 측면이 있거든요. 접보지 못한 측면. 그래서 좀 우리가 방송에서 그런 지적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자, 지금 마음검진에 대해서 이렇게 했는데요. 이게 실제로 어떤 경로를 통해서 사람을 치유하는지 그 프로세싱 같은 거 이런 걸 좀 시청자분한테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마음 검진 예를 들어서 한번 말씀을 드리면, 마음 검진은 이제 검진 진단 도구, 선별 도구인데요.
네네네.
아직 품목 허가는 받지 않았으니까 의료기기는 아닙니다.
네네. 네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이게 사용되고 있는 방법은 건강검진을 하실 때, 우리는 지금까지 건강검진할 때 피 뽑고 하고 하는 식으로 해서 주로 육체적인 것을 검진을 받으셨는데, 동시에 마음에 대한 검진도 좀 받으셔야 된다라고 해서 지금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냐면요.
네. 네.
한 13분가량 진행이 됩니다.
아, 13분요? 네.
13분가량 진행이 되는데요. 이제 처음 이렇게 해가지고 시작을 하면은, 그래서 이게 현재는 건강검진 프로그램의 일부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건강검진 회사에 신청을 하시면, 예약을 하시면은 일주일 전에, 아, 일주일 후에 이렇게 피 뽑고 이거 하셔야 되니까 식사 잘 관리하시고 오세요. 이거 받으시잖아요.
네네네.
그러면서 동시에 뭘 받냐면, 아, 근데 오시기 전에 편리하실 때 안정된 환경에서 마음검진 먼저 받고 오세요.
아.
그러면은 마음검진을 갖다가 할 수 있는, 그분이 마음검진을 할 수 있는 링크가 전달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냥 핸드폰에서 그 링크를 누르시면은 어떤 그 화면이 딱 뜨냐면 본인의 얼굴에 요만큼을 보여주는 그 화면이 뜨면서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이 문진하시는 그런 형태로 문진을 우리 인공지능 챗봇이 문진을 쭉 합니다.
네네.
그러면서 동시에 또 뭐를 하냐면 요 눈가에 있는 근육의 움직임을 가지고서 우리 그 수검하시는 분의 HRV라고 하는 심박 변이도라는 걸 갖다 체크를 합니다.
네네. 네네.
그냥 과거에도 병원을 가셔서 마음 관련된 어떤 진단을 받으시거나 그럴 때 의사 선생님이 가셔서 HRV 재고 오세요 그러시거든요.
네네.
그럼 그때는 3분짜리 이렇게 전문 기계에서 두 손을 이렇게 대고 나서 HRV를 측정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전문의가 그거 보시고서 아, 뭐가 좀 심하시니까 약을 드세요 그랬던 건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거를 수검자 본인의 핸드폰에서 그냥 잽니다.
네네. 아, 상당히 편리하겠군요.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본인이 뭐 검진 기간에 올 필요도 없이 본인 집에서 검진 오기 전에 아무 때나 편하실 때 그때 한 13분, 15분 정도 하시는 거니까요.
굳이 뭐 건강검진 가기 전에 절차가 아니더라도 평상시에도 자기가 몸의 문제라든가 이런 거 있을 땐 그거 웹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요새 특히 이제 수요가 많은 것 중에 하나는 우리나라가 발전하면서 임직원들의 마음 건강 케어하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되다 보니까 꼭 건강검진이 아니더라도 특히 고위험에 처해 있으신 분들, 예를 들자면 감정노동자라든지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는, 예를 들어서 소방이라든지 경찰이라든지 군이라든지 이런 데에서는 굳이 1년에 한 번 건강검진이 아니더라도 수시로 필요한 때 체크를 할 수 있게 그렇게 제공을 하고 할 예정입니다.
네네. 네네네. 네. 네네네. 예를 들어서 직장이라든가 이런 데 있어서는 여러 가지 뭐 중재법에 해당되는 사고라든가 이런 게 기업인들이 굉장히 지금 골치 아프게 지금 생각하는데요.
맞습니다. 네.
사람의 심리적인 안정 상태 이런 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조직에 이렇게 많은 사람이 다양한 사람이 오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안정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아침에 쭉 해서 웹을 이렇게 해서 하이의 웹을 통해서 탁 심리 상태를 이렇게 판단하면 그런 뭐 사고라든가 이거 사실 사전에 줄일 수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많이 줄일 수 있다. 네.
비단 의료 행위뿐만 아니라 산업의 적용 가능성이라든가 그런 게 굉장히 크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네.
특히 아시다시피 올해 초에 중대재해처벌법이 발효가 되면서 한 사업장에서 중요한 상해나 사망에 이르는 사고가 많게 되면은 이제 처벌을 받는 그런 현상인데요.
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저희가 최근에 이제 한 3만 명 데이터 저희 앱을 그 건강검진을 하신 한 3만 명 데이터를 갖다 분석을 한번 해봤는데요.
네네.
정말 놀랐습니다.
아.
나중에 혹시 기회가 되면은 그걸 갖다 한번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네. 네네.
우리나라의 20, 30대 직장인들의 마음 건강 상태가 이 코로나 겪고 또 이런 경기의 불안이라든지 이런 걸 갖다 겪으면서 정말 나빠졌습니다.
아, 그렇죠. 예. 그건 뭐 일상생활에서 피부적으로 느끼는 것 같습니다.
예.
네네.
예를 들어서 저희 산재로 처리되는 6개의 정신질환이 있습니다. 우울, 불안, 적응장애, PTSD 이런 걸로 해서 자살자의 충동까지, 불면까지 해서 6개인데요. 예를 들자면은 적응장애 같은 경우에는 20, 30대 여성은 반이 유병자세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2명 중에 1명은 예.
취업자 중에. 아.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심각한 지금 현상이고요.
네네.
이제 특히 놀라운 것 중에 하나는 이게 공존 질환이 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면 예를 들어서 그냥 자살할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은 굉장히 적습니다.
네네.
100명 중에 2명, 3명 뭐 이런데, 예를 들어서 그분이 우울증이나 불안장애 같은 걸 가지고 계시면은 그 자살자의 충동이 갑자기 휙 올라가서 30% 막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종합적으로 그분들이 가지고 계신 현재의 마음 건강 상태를 점검하고 거기에 맞춰서 본인 스스로도 케어하고 또 회사도 케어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주는 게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네네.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이렇게 여러 가지 아직 보편화되지 않았으니까 굉장히 선발하는 업체에서 보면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의료기기 하면 이게 또 임상 단계를 거칩니까?
네.
거칩니까?
네. 네.
아, 그렇습니까?
네. 예.
그 관계 왜 그래? 그게 굉장히 어려움이 많이 있으실 건데요?
<laughs> 마음 정원이라고 하고 아까 말씀 주셨던 그 마음 정원은 저희가 3번에 걸쳐서 이미 임상 시험을 했습니다.
네네. 네네.
3번에 걸쳐서 임상 시험을 갖다 했고요. 이제 거기서 안전성하고 그 다음에 효과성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됐기 때문에 저희가 한국식약처에 그러면 이거를 이제 품목 허가를 받을 수 있는 디지털 치료 기기로 확증적 임상 시험을 할 수 있게 해달라라고 신청을 해서 이 한국식약처가 아주 전향적으로 그걸 진행을 하셔서 그 품목 허가를 받을 수 있는 시험을 할 수 있게, 그래서 시험을 할 수 있는 그런 허가를 주셨습니다.
네네네. 네.
우리나라의 5개 업체가 그 허가를 지금 받았고요. 저희 포함해서.
네.
그래서 이제 그 업체들이 지금 다 열심히 이런 임상시험을 갖다 다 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떤 분이 이 방송에 교수님을 초청한다 그러니까 이 홈페이지에 회사에 있어서는 자세히 잘 소개했는데 좀 실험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전시관이라든가 이런 걸 좀 빈도수가 적다.
네, 네.
아주 기업이 훌륭한 기업인데 이걸 어떻게 이렇게 나이가 드신 분이 실제로 뭐냐 이렇게 접할 수 있는 이런 전시관이라든가 오프라인 행사에 좀 많이 참여해달라 하는 얘기인데요.
음, 음. 네.
그런 것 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희가 그걸 미처 여력이 없어서 그렇게 못했는데 저거는 한번 해봤습니다.
네네. 네네. 네네.
뭐냐면 올해 초에 순천에서 우리나라 순천이 노인 인구가 굉장히 많은 지역인데 그 순천 농협에서 그 농협 그 조합원들을 해보니까 65세 이상이 80%인 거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음. 네네. 많죠. 네네. 음. 아, 그렇습니까. 조합원들.
예.
네네.
그래서 한번 그분들한테 시범 서비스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네네.
그래서 저희도 좀 고민했죠. 왜냐하면 이제 저희가 만든 건 사실 의료기기용으로 만든 건데 이걸 갖다가 이제 일반 어르신들이 특히 이제 또 도시도 아니고 이런 곳에서 과연 지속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을까?
음. 네네. 음. 음.
그것도 되게 좀 걱정이 돼서 200분을 대상으로 해서 3달 동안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 네네.
이제 일단은 효과가 굉장히 좋은 효과가 나타났고요.
효과가 어떻게? 음.
특히 이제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는 거라든지 또는 우울 불안처럼 이렇게 정신적인 것도 우리가 많이 케어해 줄 수 있는 그런 결과를 갖다 볼 수 있었고요.
아, 네네. 음.
근데 이제 더 중요했던 것 중에 하나는 이게 디지털 치료기기니까 스마트폰이 있어야 되고 거기에 소프트웨어를 또 써야 되는 건데 어르신들 나이 65세, 70세 이런 분들이 과연 그거 쓰실 수 있을까?
음. 네네. 네네. 음. 음. 잘하십니다, 요즘은요.
<laughs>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네네. 네네, 잘하십니다, 요즘.
<laughs> 생각보다 너무 잘하시는데, 그런데 또 하나는 저희가 요새 코로나를 이렇게 겪으면서 예전에는 가까이 이렇게 서로 만나서 이야기도 나누시고 그러면서 당신 이거 해봤어, 뭐 좀 더 해봐, 뭐 이러시기도 하고 경로당도 가고 그러실 텐데 요새는 그런 게 다 막혔지 않습니까?
아주. 네. 네네. 음. 음. 아, 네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했던 게 우리가 AI 하는 회사니까 인공지능 로봇을 하나를 만들자.
음.
그래서 그 로봇을, 근데 하드웨어 로봇이 아니라 소프트웨어 로봇인데 얘를 어르신 5분 계시는 단톡방에다가 그 소프트웨어 로봇을 하나를 집어넣습니다.
아. 음. 네. 음.
그러면 이 소프트웨어 로봇이 어르신들하고 같이 대화를 합니다. 예를 들면은 순이 어머니 어저께 장 보러 가셨다 오셨는데 뭐 사셨어요? 라고 얘가 물어보는 거예요. 로봇이 온라인상에서.
온라인상에서. 아.
그럼 어르신들이 아니 뭐 어저께 가서 가지하고 배추하고 뭐 이렇게 샀어.
음.
그러면 그 옆에 있는 어르신이 아, 그 가지는 이렇게 해서 회쳐 먹으면 맛있는데 뭐 이러시는 거예요.
아, 그렇습니까? 네네.
그러니까 이게 우리 요새 코로나 때문에 오프라인에서 잘 못 모이시는 거를 이런 온라인상에서 인공지능 로봇, 챗봇 같은 로봇이 그 어르신들의 소셜한 인터랙션을 막 높여드리는 거죠.
음.
그러다 보니까 치료 효과도 좋았지만 동시에 저희가 3개월 하는 동안에 중단하지 않고 쓰신 분이 69%가 나오셨어요.
그렇습니까?
네.
상당히 뭐 젊은 사람보다 이용률이 더 높은데요?
그런 거죠. 네.
예.
그분들은 또 뭐 이 치매나 이런 거에 대한 또 걱정도 많이 하셔서 그랬을 수도 있고요.
네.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한테 좀 마무리 발언을 하면서 이 방송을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분한테 하시고 싶은 얘기 다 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네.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 만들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더욱더 감사드립니다. 디지털 치료기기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생각하면은 조금 먼 미래 같아 보이기는 합니다만, 제 생각에는 아마 늦어도 내년에는 우리나라에서 품목 허가를 받는 제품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전 세계적인 추세를 봤었을 때에는 저는 우리나라가 이 디지털 치료기기 쪽에서는 진짜 좀 경쟁력이 있다 생각을 합니다. 이유는 전 세계에서 제일 가는 우리 IT 기술과 또 국민들의 수용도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한편으로는 전 세계 어디 놔둬도 우리가 뒤지지 않는 의료 기술이 있습니다. 이 두 개가 모여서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디지털 치료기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디지털 치료기기가 비록 저희가 traditional한 제약에서는 조금 늦었을런지 모르지만 이런 디지털 치료기기는 제 생각에는 우리나라의 중요한 산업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다시 한번 이렇게 어렵게 나오신 데 대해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